너무 오래 좋아하다 보니 그와 결혼했다는 망상을 스스로 진짜라고 믿어버린 것.
응?
나는 저기서 알아봤어. 대만 총통한테 물어보라. 아, 그러니까요. 그게 말이 되냐고. 물어볼 수가 없잖아. 소유붕의 소속사는 팬들의 사랑과 격려에 소유붕이 항상 감사를 느끼고 있지만 남은 물론 자신에게 상처를 주는 일은 자제해달라는 당부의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왜요? 왜요? 응? 하지마. 아, 또, 화나 또 왜 이렇게. 응? 왜 이렇게 해?
망상에 빠져 거짓 결혼 소문을 퍼뜨린 배우의 남편.
왜 또 화나 또?
이해 불가. 스타를 향한 삐뚤어진 팬심 구 위.
응? 이렇게 울어. 응? 이렇게 울어.
자, 이번에는요, 과격한 팬심을 소개합니다.
<laughs> 귀여워요.
이해 불가. 스타를 향한 삐뚤어진 팬심 팔 위.
닭발이네. 응?
이천십이 년 이월 일일 이집트 포트사이드에서 오래된 라이벌인 축구팀 알마스리와 알아흘리의 경기가 열렸는데요. 라이벌전답게